안녕하세요. 광수 엄마입니다. 부추와 애호박을 준비했어요. 오늘은 간단하면서 맛이 있는 부추전 맛나게 만들어 볼게요. 부추는 한 줌 정도 준비를 했어요. 약간 길게 썰어 볼게요. 애호박은 약간만 넣어줄 거예요. 얇게 썰어 볼게요. 얇게 채를 썰어줄 거예요. 청양고추 두 개 정도 준비를 했어요. 쫑쫑쫑 썰어줄 거예요. 부추와 애호박을 넣어볼게요. 썰어둔 청양고추도 넣어줄 거예요. 감자 전분 종이컵 한 컵 정도 준비를 했어요. 부어볼게요. 건새우는 미리 볶아 가루를 만들어 놨어요. 한 줌 정도 넣어줄 거예요. 꽃소금 한 티스푼을 넣어볼게요. 달걀은 두 개 정도 준비를 했어요.
물을 부어볼게요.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볼게요. 중약불로 줄여볼게요. 몸에도 좋고 맛도 있는 부추전을 만들어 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